반짝반짝 팔찌 만들기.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오늘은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우와, 반짝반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만들어 봐요. 선생님은 분홍색 팔찌를 만들고 싶어서 오늘 분홍색 색종이를 준비해 봤어요. 자, 만들 때 팔찌에 하트 부분이 있거든요. 이 하트 부분을 선생님은 분홍색으로 할 거라서 이 분홍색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두었어요. 이쪽 부분을 위로 올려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우리 꾹꾹 눌러서 접어주는 거 잊지 않았죠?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렇게 가운데에 선이 하나 생겼나요? 옆에 부분도 반을 접어주세요. 선에 맞춰서 우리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펼쳐볼까요? 그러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생겼나요? 이 부분을 우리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을 잘 보고 우리 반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운데 선이 하나 더 생긴 게 보이나요? 자, 우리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아랫부분을 한 번 더 첫 번째 선에 맞춰서 접어볼 거예요. 이번에도 선에 잘 맞춰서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또 가운데 이렇게 선이 하나 생긴 게 보이나요? 총 하나, 둘, 셋, 세 개가 생겼네요.
이 선에 맞춰서 하나, 그리고 또 한 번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급하게 접지 말고 천천히 선생님 따라서 꾹꾹 접어볼게요. 자, 이제는 뒤로 한번 뒤집어 주세요. 우리 바로 이 한 장을 들어서 이 뒷부분을 선생님처럼 가운데 선에 맞춰서 뾰족뾰족 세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옆에도 똑같이 한 장을 들어서 이쪽 부분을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뾰족뾰족 뾰족 접기를 할 거예요. 가운데 선을 잘 보고 한번 우리 접어봐요. 우리 종이 친구들 여기까지 다 되었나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 뾰족한 부분을 가장 가까운 선, 저기 멀리 있는 선 아니고요. 바로 이 가까운 선에다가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종이가 많이 겹쳐 있으니 우리 친구들 더 꾹꾹 눌러서 접어줘야 돼요. 그리고는 다시 펼쳐주세요. 선생님처럼 가운데 선이 생겼죠? 우리 그러면 뒤집어서 이 선에 맞춰서 뒤로 접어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뒤로 뒤집어 줄게요. 자, 그럼 선생님처럼 이런 모양이 되었나요? 이제는 여기 바로 이거 한 장을 들어서 손가락 하나를 준비해 줘야 돼요. 이 가운데 부분에 여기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눌러주면은 여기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공간이 있다 그랬죠? 여기에 선이 있어요. 이 선을 이 분홍 색깔 위에 있는 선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줘야 돼요. 두 개가 잘 맞아야지 이따가 예쁜 하트가 될 수 있으니 우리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우리 잘 못 본 친구들도 있으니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선이 있죠? 여기 이 부분에 가운데 분홍색 선을 잘 맞춰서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자, 이제는 반대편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공간에 손가락을 집어넣고 우리 누르면 돼요. 근데 그때 주의할 점이 바로 여기 분홍색에 있는 이 선과 뒤에 있는 이 부분이 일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예쁜 리본 모양이 완성되었나요? 리본 한쪽 부분을 잡고 아래로 내려 접기를 할 거예요. 우리 내려 접을 때는 여기 가운데 선이 하나 있는데요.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줘야 돼요. 꼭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는 게 중요해요. 자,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게 되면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작은 집 하나가 생겨야 돼요. 그러면 옆에 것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이쪽 부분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가운데 선 보이죠? 이 선에 맞춰서 아래로 내려 접기를 할 거예요. 아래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꾹꾹 누르게 되면은 옆에도 집 하나가 또 생겼네요. 이제 우리 거의 다 접었어요. 나머지 팔찌 부분을 접을 거예요. 이 아랫부분 보이죠? 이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 접을 건데 그때 기준이 되는 선은 바로 여기예요. 이 부분에 맞춰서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접은 부분을 다시 들고 위로 올려서 접을 거예요. 그때는 여기 부분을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 접어볼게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원래는 이렇게 펴져 있었는데 위로 선에 맞춰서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접었더니 지금 이런 모양이 됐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올려서 접어줘야지 우리 예쁜 팔찌 모양이 돼요. 이렇게 위로 한 번 더 올려서 접어주세요.
우와, 우리 이제 다 완성이 되었어요. 한번 뒤집어 볼까요? 우와, 이렇게 하트 모양까지 되었네요. 자, 우리 그러면 친구들 각자 손에 맞춰서 팔에다가 껴주면 돼요. 근데 선생님은 오늘 이 팔찌를 한번 풀로 붙여볼게요. 우리 좀 더 단단하게 고정하기 원한다면 풀이나 테이프를 이용해서 뒷부분을 붙여줘도 괜찮아요. 그게 아니다, 그게 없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여기 선생님처럼 이 부분에 팔찌를 껴줘도 괜찮아요. 근데 대신 잘 빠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돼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팔찌 이 뒷부분을 껴주는 거죠. 짜잔! 우와, 이제 완성이 다 되었어요. 꼭 단단하게 고정시킬 원한다면 뒷부분을 풀로 붙여주는 거 잊지 마세요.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 멋지게.